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남사에 있는 에르베 플라워 아울렛입니다. 꽃과 식물이 숨쉬고 있대죠. <laughs> 자, 에르베 플라워 아울렛에 지금 마당에 한가득 국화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보이죠? 이게 만 사천사백 원에 판매했던 국화입니다. 행잉분에 딱 걸려져 있어서 그냥 데려다가 키우시기만 하면 되는데요. 보라색하고 노란색 두 가지가 나와 있죠. 이게 지금 분의 크기가 한 이십팔 센티미터쯤 되는 요렇게 큰 화분이에요. 요거 사십 퍼센트 세일하신다고 합니다. 그 만 사천사백 원에 사십 퍼센트라서 팔천육백사십 원이래요. 와, 요럴 때 와서 이 국화들 데려가시면 좋겠어요. 아직 이제 만개하는 아이들도 많지만 이렇게 보시면 꽃몽울도 지금 무지하게 많이 물고 있습니다. 이거 데려다 가시면은 이제 한참 꽃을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겨울에도 뭐 이런 아이들은 뿌리 활동이 가능하니까 겨울에도 그냥 데리고 계셔도 됩니다. 내년에도 또 이렇게 예쁜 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요거 팔천육백사십 원 이렇게 사십 퍼센트 세일하는 가격이고요. 그리고 어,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아직 이제 꽃이 만개하지를 않았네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세일이 아니고 정상가 만 사천사백 원이라고 하고요. 또 요쪽에 이제 이것도 저기 사이즈는 저쪽에 있는 아이하고 똑같습니다. 한 이십오 센티미터 이제 그런 풀분에 있는 아이들. 그리고 요 아이는 독일 국화라고 합니다. 요거는 사이즈가 한 십팔 센티미터 요렇게 되는 그런 풀분이에요. 얘는 가격표가 어디 갔대야? 원래 여기 있네. 요거 가격은 구천구백 원입니다. 요거는 십팔 센티미터 풀분이에요. 얘는 그야말로 꽃몽울만 그냥 바글바글 물고 있지 아직 꽃이 만개한 아이는 없습니다. 자, 요거는 노란색입니다. 요거는 구천구백 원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아이도 요것도 이제 칠천 원씩 세일을 한다고 하네요. 칠천 원. 와, 완전 이거는 노란 그 솜사탕 커다란, 물론 크기는 무지하게 크지만. <laughs> 자, 요것도 만 이천육백 원씩이었네요. 그런데 여기 칠천 원에 세일을 해주신다고 하고요. 이 에르베 플라워도 오시면은 안쪽으로도 그 좌측으로 보시면은 그 세일 코너가 따로 있잖아요. 자, 그런 데서 잘 살펴보시면 이웃님들이 원하시는 아이들, 어, 저렴한 가격으로, 어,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이건 귤나무인데 귤이 지금 이렇게 달렸죠? 얘는 세 개나 달렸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세일을 하시네. 사만 오천, 아, 이거 오십 퍼센트 세일 이만 이천오백 원. 야, 이런 것들 얼른 와서 데려가시면 참 좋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밖에 잠깐 세일하는 아이들 요렇게 보여드렸고요. 또 안쪽으로 이쁜 꽃들 보기로 하겠습니다.
아고 작아요 작가 이쁜 사계소국입니다. 여기 이제 이름표를 보면 사계국화라고 같이 되어 있어요. 요거는 예쁜이 국화라고 우리가 하는 아이고요. 또 이쪽에 있는 아이를 요거를 우리가 사계국화라고 하죠. 사계소국. 하지만은 이제 다 같은 과니까 그냥 이름 똑같이 적어 놓으셨습니다. 이천칠백 원씩. 요 사계소국은 요렇게 보라색으로 꽃을 피우죠. 그리고 이쁜이 국화는 분홍색으로 꽃을 피웁니다. 같이 합식하셔도 괜찮고요. 같은 종류라서 뭐 물 먹는 거라든지 키우는 환경은 똑같습니다. 이 합식을 하실 때도 어, 같은 뭐 물 좋아하는 아이끼리 또 물 안 좋아하는 아이끼리 요렇게 또 분류를 잘해서 합식을 하셔야 되겠죠. 이 사계소국은 월동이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아유, 남부지방에 사시는 분들은 얼마나 좋을까요? 뭐 항상 월동이 되니까. 그렇지만 이 중부 이쪽으로는 또 월동이 잘 안 되는 애들도 있고 해가지고 좀 그러네요. 어머, 이거는 사피니어입니다. 사피니어가 와 이천칠백 원인데 이게 이름이 아모레래요. 아모레미오 <laughs> 는 아니고, 와 색상 이쁘죠? 진한 보라색이에요. 연한 보라색으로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사피니어도 원예종이 하도 많이 나오니까 뭐 이천칠백 원씩이에요. 요런 아이들은 월동이 불가합니다. 음, 요거는 이제 씨앗으로 발화를 해요. 정원에 많이 심어 놓으시면은 씨앗이 떨어져 가지고 다음에 또 그 자리에서 또 많은 꽃을 보실 수가 있지요. 아, 요거는 아젤리아입니다. 요거 잉카라고 하는 아이일 거예요. 이, 이런 아젤리아 종류들도 이름이 다 따로따로 있잖아요. 뭐 태양도 있고 하여튼 많습니다. 잉카 요거 이천칠백 원입니다. 요거는 지금 현재 색상이 요런 핑크핑크의 화이트로 그라데이션 된 요런 색상도 있고요. 그리고 또 진한 분홍색 있습니다. 요렇게 지금 두 가지 색상이네요. 가격 굉장히 저렴합니다. 이천칠백 원씩이에요. 아젤리아. 어, 요 아이는 저 서양 철쭉이기 때문에 노지 월동은 불가합니다. 우리나라 그냥 토종 철쭉이 월동이 돼요. 요거는 베란다에 데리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쪽에 카랑코에, 아, 칼란디바예요. 겹꽃입니다. 그러면 칼란디바. 하얀색 꽃이 완전 진짜 그 팝콘 베고니아하고도 비슷하네요. 삼천육백 원씩입니다. 이 아이는 십이 센티미터짜리 풀분이에요. 이런 아이들은 또 월동이 불가하고요, 당연히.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오렌지 색상으로 예쁜 꽃. 요 꽃이 참 인기가 좋아요. 이 오렌지 색상 꽃도 또 화사한 그런 느낌을 주잖아요. 클로산드라라고 하죠. 칠천이백 원입니다. 이 클로산드라도 월동이 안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 아이도 이렇게 꽃이 꽃 몽울이 잡혀가지고 아래서부터 이렇게 피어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가운데는 아직 꽃이 덜 피어 있는 거예요. 칠천이백 원, 이것도 월동 불가.
아, 예쁜 또 이렇게 플럼바고가 있습니다. 이 꽃은 색상은 진짜 기가 기가 막히게 예쁜 아이예요. 이 아이도 남부지방에서는 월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 십오 도 이상, 한 이십 도 이렇게 되면은 월동이 가능한가 봐요. 그런데 우리 중부에서는 어디 뭐 그렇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베란다에 데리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플럼바고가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이고요. 만 이천육백 원입니다. 이 꽃 색상은 정말 볼수록 예쁘죠. 이 아메리칸 블루하고 같은 이제 보라 계열이긴 하지만 아메리칸 블루는 이제 청보라색 그렇게 진한 색상이고, 얘는 연한 청보라는 청보라인데 연한, 그리고 잎에 요렇게 잎맥이 라인이 싹 들어가서 진짜 기가 막히게 예쁜 아이지요. <laughs> 저기도 가지치기 자꾸 하면서 수형 잡아주시면서 키우시면은 굉장히 어, 풍성하고 멋스러운 그런 아이입니다. 음, 이쪽에 제가 이제 여기 쿠피아를 이제 외목대를 가끔씩 보여드려요. 그런데 제가 만들어 놓은 율마처럼 이 아이는 한 대 외목대가 아닙니다. 한 네 개, 다섯 가지를 요렇게 묶어서 외목대 그런 느낌이 나게 만들어 놓으시는 쿠피아가 있습니다. 구천 원이네요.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인데 요거는 월동이 불가하죠. 이것도 이제 거실에 데리고 계세요. 그러면은 겨울에도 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 외목대 느낌으로 수형을 잡아 놓으셨어요. 이쪽에 또 아메리칸 블루가 있습니다. 이거는 진한 청보라색이에요. 저도 이 아메리칸 블루도 굉장히 좋아하고 플럼바고도 좋아합니다. 하기는 제가 안 좋아하는 꽃은 거의 없죠. 모든 꽃을 다 좋아합니다. <laughs> 이것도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인데요. 가격은 만 팔백 원입니다. 아, 얘도 이제 봄에, 이른 봄에 싹 가지치기 해가지고 수형 정리하시고 또 삽목하시면 삽목도 굉장히 잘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한 삼월쯤에, 삼월쯤까지는 가지치기 하시고 그 이후로는 가지치기 하시지 말고 그냥 드시면서 꽃을 보셔야 해요. 가지치기 너무 자주 해주시면은 꽃을 준비를 못해서 꽃을 보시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삼월까지만 준비하시고 그리고서는 꽃을 보세요. 이 아이도 이제 월동은 불가능해요. 그런데 이게 또 얘도 또 남부지방에서는 뭐 저기 월동이 된다고 하는데 어디 여기를 볼까요? 그쵸. 사계절 이제 이게, 어, 거실에 데리고 계시면은 겨울에도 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laughs> 아메리칸 블루 베란다 월동이 가능하대요. 이 꽃은 아스타죠. 요즘에 아스타들이 무지하게 많이 나옵니다. 저도 작년 그 늦가을에 아스타를 좀 꽃 다 진 아이를 하나 화단에 심어 놨었어요. 키가 무지하게 많이 크고 지금 꽃을 막 피우고 있더라고요. 정말 정말 월동 잘합니다. 저희 그 화단은 해가 그렇게 썩 많이 들지는 않아요. 그런데도 굉장히 건강하게 잘 살아남는 아이입니다. 자, 보라색하고 하얀색 두 가지 색상이 있어요. 요거 이천이백 원씩 판매합니다. 금방 데려오셔서 아주 무지하게 싱싱하네. 지금 제가 오늘 조금 일찍 나왔더니 아직 지금 꽃을 준비하시는 단계네요. 어, 요 자리는 이제 또, 또 새로운 온 아이들이 들어설 건가 봐요. 그리고 이거는 과꽃이에요. 과꽃 있고 여기 땅콩사랑초도 있습니다. 이 땅콩사랑초가 십이 센티미터짜리 풀분이에요. 얘는 얼만가? 삼, 삼천육백 원이네요. 근데 풀분이 기본 풀분이 아닙니다. 십이 센티미터짜리 풀분이에요. 그래서 조금 풍성합니다. 더. 자, 요 땅콩사랑초가 분홍색은 삼천육백 원이었고요. 또 하얀색 꽃도 나왔습니다. 자, 하얀색 꽃은 기본 포트예요. 요거는 삼천백 원입니다. 아, 요게 이제 포트의 차이죠. 십이 센티미터는 삼천육백 원, 기본 포트는 삼천백 원. 자, 요즘에는 뭐 또 이름이 또 킹사랑초로도 나오는데, 자, 땅콩사랑초입니다. 삼천육백 원, 삼천백 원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있어요. 어, 요 과꽃은 천팔백 원입니다. 그리고 애기 별꽃 같은 아이가 있죠. 이게 펜탁스. 펜탁스도 좀 보고 갈게요. 펜탁스도 색상이 굉장히 여러 가지 색상입니다. 펜탁스가 이천, 이천칠백 원씩이에요. 어, 이 펜탁스는 노지 월동이 안 되고요. 이 과꽃 역시도 이제 월동이 된다고 하는데 이것도 이제 씨앗이 떨어져 가지고 그 다음에 무지하게 많이, 어, 어, 식구들을 늘리는 그런 아이죠. 시클라멘, 우리의 사랑 시클라멘 하얀색 있습니다. 아우, 하얀색도 제가 굉장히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색상인데 뭐 빨강색도 종류가 굉장히 많죠. 빨강 뭐 분홍도 많고 자주색도 있고. 자, 프릴 시클라멘은 여전히 없고요. 어쩔 수 없습니다. 프릴 시클라멘은 정말 그 그래요. <laughs> 자, 육천삼백 원입니다. 요거 저면관수 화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죠. 이게 이제 알뿌리 식물이기 때문에 분갈이 하실 때 그 알뿌리를 위로 살짝 꺼내서 심으셔도 괜찮고요. 이제 흙 속에 넣어서 그냥 키우시면은 그 알뿌리가 해가 지날수록 더 굵어집니다. 그러면은 나중에 이렇게 올려주시, 올려주셔도 됩니다. 그 단의 여왕처럼 그렇게 심으시면 돼요. 알뿌리 꺼내실 때는. 자, 이것도 월동은 불가능한 한 아이입니다. 천삼백 원인데 이게 한, 얘가 겨울꽃이에요. 원래. 하기는 요즘에는 계절에 상관없이 그냥 사계절 다 이렇게 꽃을 볼 수가 있으니까 좋기는 하지만 원래는 이 아이가 겨울꽃입니다. 그래서 여름에 좀 힘들어하죠. 여름에는 반그늘에서 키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사랑스러운 바이올렛을 안 보고 갈 수가 없지요. 이제 이렇게 단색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보라색. 그리고 또 이렇게 살짝살짝 그라데이션 된 아이, 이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물론 단색도 예쁘고 이런 아이들도 예뻐요. 저희 이렇게 이렇게 좀 살짝살짝 이렇게 무슨 무늬처럼 그라데이션 된 아이들이 저는 참 좋더라고요. 바이올렛 삼천 원입니다. 아, 저도 지금 한 이 년쯤 된 바이올렛이 있는데 아랫 잎장을 떼주니까 걔도 목대가 나오기는 해요. 네, 그리고 또 이 바이올렛 잎으로 저기 이 잎꽂이가 가능한 거 아시죠? 잎이 아니고 이제 잎 자루를 떼셔서 잎 자루를 물 끝, 물에다가 살짝 끝을 담가주시면은 거기서 뿌리가 내리기는 해요. 근데 그거 해갖고 언제 싹 틔우고 언제 키워서 꽃을 봐.
아, 하기는 뭐, 어, 이런 바이올렛 사랑하시는 분들은 그런 수고로움까지도 다 좋아하시지만 <laughs> 자, 삼천 원씩입니다. 요즘에 꽃 많이 피워주고 있어요. 제가 이제 밖에서 그 대품 만 사천사백 원짜리를 팔천육백사십 원에 사십 퍼센트 세일해드리는 아이들도 보여드렸지만 국화, 국화의 계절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기본 포트에 있는 아이예요. 요런 아이들은 뭐 색상별로 진짜 없는 게 없고 요게 가격이 다 이천사백 원씩 동일합니다. 요런 아이들 그냥 자그마하니까는 토분에다가 하나 심으셔서 겨우내 데리고 계시면은 내년에도 또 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저는 이제 이 국화 꽃 보시고 그냥 버리시는 분들 참 너무너무 아까워요. 이게 겨울에도 잘 살아남는 아이인데 꽃 졌다고 꽃대 자르면은 그냥 물 안 주시고 말려서 그냥 보내시더라고. <laughs> 아유, 이런 단추국화 너무 예쁘죠? 색상별로 다 있습니다. 여기 지금 뭐 종류가, 어, 이 소국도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이 꽃마다 다 이름이 따로따로 있는데 그냥 이렇게 다 섞여서 있습니다. 이름이 워낙 종류가 많으니까. 자, 이천사백 원씩 다 가격은 동일하게 되겠습니다. 이 꽃이 이제 동백꽃이죠. 요즘에 동백들이 꽃몽을 잔뜩 물고 있습니다. <laughs> 요거 잘 데려다가 이제 오셔서 처음 저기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설명이 쓰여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런 걸 잘 읽어보시면은 어, 키우시는데 도움이 됩니다. 공기습도가 중요하대요. 이제 남부지방에서야 당연히 월동이 가능하지만 이 중부 위쪽으로는 이게 그냥 베란다에 데리고 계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꽃이 지고 나서는 건조하게, 꽃이 피었을 때는 물을 자주 주시래요. 자, 요게 백동백 하얀색이죠. 그러면은 요거는 가격이 오천사백 원입니다. 꽃몽을 다 잡혀 있어요. 분갈이 하시고는 한 군데 딱 정해서 놓으시고 옮기, 자리를 옮기시지 마세요. 어, 자리 옮기셔도 또 이 아이가 또 예민한가 봐요. 그래서 또 꽃을 떨군다고 하니까. 그리고 또 요런 이제 관엽식물들도 여기 많이 있죠. 실버다이아 만 육천이백 원. 와, 요 아이가 몸값이 좀 있네요. 만 육천이백 원. 얘는 지리홍인가? 아글레오네마 핑크라고만 되어 있네요. 이거는 칠천이백 원이고요. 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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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아이들도 가격은 좀 보고 가야 되겠습니다. 만 팔천 원이에요. 멜라노그라썸. 그리고 이제 이쪽에 또 허브 종류들도 많이 있습니다. 장미 허브도 있고 뭐 로즈마리, 뭐 sweet basil 이런 아이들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런 이제 허브 종류들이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죠. 라벤더입니다. 피나타 라벤더 이천이백 원이고요. 요런 아이는 월동이 안 개고 안 되고 English 라벤더만 월동이 가능한 아이입니다. 그리고 바질, 이 바질이 이제 바질 트리 그래가지고 외목대로 만들어서 그렇게 트리형으로 나오는 아이가 있는데 그냥 이거는 그냥 이렇게 기본 풀분에 아우 향 좋다. 아, 요거 바질도 이천이백 원이에요. 이런 아이들이 이제 잎을 따서 그 저기 음식에다가 뭐 미온수에다가 넣어서 차를 마시거나 뭐 이렇게 또 식용이 가능한 아이들이죠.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도 그냥 베란다에 데리고 계시면서 차 한 잔 생각날 때 베란다에서 잎 한 장 똑 따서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백 원. 얘는 또 이름이 뭐지? 아, 애플민트. 그리고 얘는 뭐지? 요거 이거 로즈마리 아닌가? 어, 로즈마리네요. 클리핑 로즈마리래요. 이거는 천팔백 원입니다. 이런 아이들 로즈마리 잘 키우시는 분들 많으세요. 근데 제가 로즈마리를 키우는데 라벤더하고 로즈마리하고 막 헷갈리잖아요. 근데 이런 아이들은 물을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그래갖고 밑에 하엽도 많이 지고 그래요. <laughs> 제가 키울 줄을 몰라서 그러는지. 자, 로즈마리 요거는 이천사백 원입니다. 아, 저 이거는 요 로즈마리하고 요것도 클리핑 로즈마리하고 잎이 달라요. 이렇게 보시면 그죠? 요거는 클리핑 로즈마리, 얘는 그냥 로즈마리입니다. 로즈마리 대품도 저쪽에 많이 있습니다. 요 대품들은 어, 외목대로 만들어 놓으신 아이들도 있네요. 음, 요거는 그냥 대품 만 이천구백 원이에요. 이십 센티미터 풀분이고, 또 이쪽에 있는 로즈마리 이 아이는 오, 외목대 로즈마리입니다. 자, 이거는 가격을 만 이천육백 원이네요. 야, 이거 보세요. 외목대로 슈악 멋있죠? 이 외목대가 참 멋있어요. 제가 볼 때는. 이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나요? <laughs> 만 이천육백 원씩 판매를 하게 되겠습니다. 어머, 매니저님 이 주를 못 봤더니 더 이뻐지셨네. 아니, 저 바깥에 그 국화 사십 퍼센트씩 세일하셔도 괜찮은 거예요?
아, 괜찮습니다.
아, 감사해요. 그게 꽃몽울도 무지하게 많던데 세일 품목이 많을수록 저희는 좋습니다.
네, 많이 놀러 오세요.
네, 매니저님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세요. 매니저님을 이 주를 못 봤더니 보고 싶다 그랬더니 보였네. <laughs> 이거는 이제 클리핑 로즈마리가 대품이 있어요. 이만 칠천 원입니다. 야, 얘는 한 삼십 센티미터짜리 풀분이고요. 키는 육십 센티미터 이 정도 자랐습니다. 이 로즈마리 이런 아이들, 이 허브들 베란다에 데리고 계시면은 향도 은은하고 좋고 또 바람이 불면 그 바람의 향이 무지하게 좋죠. <laughs> 자, 여기도 사파이어 세이지가 나왔는데 여기는 이름 맞네요. 여기도 사파이어 세이지로 이름이 표기되어 있습니다. 팔천백 원이에요. 이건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이고요. 꽃은 기가 막히게 예쁜 거 이분들도 다 알고 계시죠? 진한 청보라색입니다. 보라색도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그죠? 아메리칸 블루나 뭐 저기 플럼바고 같이 그런 아이들이 있고, 또 얘는 또 이렇게 진한 화형도 좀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laughs> 저도 요 아이를 데려왔어요. 그래갖고 이제 작은 아이 저는 합식해서 키웁니다. 요것도 십오 센티미터 팔천백 원이고요. 또 긴꽃다루 굉장히 꽃 예쁜 아이죠. 긴꽃다루. 그는 여름꽃입니다. 하지만은 뭐 꽃, 요즘에는 꽃 피우는 거 계절 상관없습니다. 구천 원이에요. 갈피미아라고도 하네요. 자, 이렇게 노란 꽃이 개나리 꽃 같은 아이예요. 정말 이렇게 꽃 한 송이를 보면은 진짜 개나리 꽃을 많이 닮았습니다. 노란색 꽃. <laughs> 자, 여기는 베란다 월동이 가능해요. 노지 월동은 불가능한 아이가 되겠습니다.
자, 클레마티스가 꽃을 요렇게 피워서 나왔습니다. 요거는 자주색 꽃이에요. 아, 예쁘다. 야, 요렇게 예쁜 아이예요. 자, 요 클레마티스, 어, 가격이 얼마인가 볼게요. 가격은 이만 천육백 원이라고 하네요. 여기, 여기, 여기 가격이 있어요. 이만 천육백 원입니다. 이거 십오 센티미터짜리 정사각 풀분이에요. 가로 세로 같은. 하나 꺼내볼게요. 요렇게. 와, 무지하게 건강하죠? 이것도 금방 지금 데려오신 아이네. 음, 아니 지금 클레마티스들이 하기는 이제 저기 봄에 꽃 피고 또 가을에 꽃을 한 번 더 피우더라고요. 아, 그런데 얘는 잎도 안 떨어지고 어쩜 이렇게 건강하게 잘했어. 화원 사장님들의 기술력입니다. <laughs> 이만 천육백 원이에요. 이것도 월동을 굉장히 잘하는 아이죠. 그래서 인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저기 대문 같은데 이렇게 아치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끈짱 나는 아이입니다. <laughs> 이만 천육백 원이에요. 자주색 꽃입니다. 오늘도 또 이제 이 관엽식물존에서 나무들을 좀 보고 가야 되겠습니다. 이건 벤자민이에요. 십이 센티미터짜리 포트 사천오백 원입니다. 손가락, 제, 제 새끼손가락만한 그런 굵기예요. 무늬가 살짝 들어갔습니다. 어, 벤자민이고, 참 진짜 얘 오래간만에 제가 말씀드리네요. 스파트필름. <laughs> 천남성과 식물의 대표 주자이죠. 자, 꽃도 요렇게 여기서 피웠습니다. 천남성과 식물들은 거의 다 요렇게 꽃을 피워요. 스파트필름 이천이백 원입니다. 이 관엽식물들은 다 월동이 불가한 아이들이에요. 함박자스민 꽃이 하얗게 요렇게 피었습니다. 이거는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이네요. 가격이 구천 원 되겠고요. 아, 요 자스민들이 참 꽃피면 향도 좋고 꽃도 예쁘죠. 아, 꽃몽을 좀 봐. 귀여워. <laughs> 그리고 이거는 이제 피어리스라고 하는 아이예요. 요게 이렇게 외목대 만들어서 위에 이렇게 토피어리를 이렇게 만들어주면 기가 막히게 예쁜 아이입니다. 저도 이제 이렇게 토피어리 만들어진 애를 저는 한 삼 년? 삼 년 넘었나? 그때 저는 오만 원을 주고 데려왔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가격도 많이 좀 저렴해졌지만, 그저 열심히 토피어리를 만드는데, 이제 위에 토피어리 만들 때는 위에 새순이 나오는 걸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잖아요. 동그랗게 가위로 열심히 잘라주시고요. 자, 이거는 사만 천사백 원이네요. 아, 저도 요만한 거, 이만한 거를 그때 데려왔을 때 저는 오만 원에 데려왔어요. 자, 피어리스 굉장히 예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토피어리를 만들으셔도 좋고, 아니면은 그냥 또 이렇게 너풀너풀 이렇게 넌출넌출하게 그렇게 키우셔도 참 예쁜 아이예요. 피어리스 받고요. 이거는 유주나무. 작은 낑, 이게 낑깡처럼 생겼죠. 이제 이렇게 음, 푸른 빛으로 열매가 달렸는데 이렇게 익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노란색으로 다 익으면 이렇게 돼요. 요거 대품이 있고 중품이 있네요. 요거는 중품 유주, 요거는 삼만 오천 원이에요.
삼만 오천 원. 얘는 키가 나무 키가 한 사십 센티미터쯤 이렇게 자란 아이고요. 중품. 그리고 대품은 한 팔십 센티미터, 구십 센티미터는 이렇게 자란 것 같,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벌써 열매도 익어가요. 이거 대품은 구만 구천 원이네요. 음, 이런 아이들도 하나 딱 있으면 좋죠. 이 유주가, 어, 유자와 탱자의 교배종이래요. 그래갖고 유자, 탱자 이렇게 합해가지고 유주라고 한답니다. <laughs> 정말 꽃을 잘 피워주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탱자나무가 요새는 좀 요즘엔 보기가 좀 귀하죠. 옛날에는 시골에 울타리들 탱자나무를 울타리 많이 했었는데 <laughs> 오렌지 자스민도 이렇게 대품이 있어요. 얘들은 이만 팔천팔백 원. 요거는 사이즈가 아, 한 이제 화분 높이 빼고 식물 높이만 한 삼십 센티미터쯤 이렇게 자란 아이입니다. 요거는 이만 팔천팔백 원. 이런 오렌지 자스민 이런 아이들은 월동이 당연히 안 되죠. 여기 읽어보시면은 다 나옵니다. 실내 월동이 가능하다고 하죠. 오 도 이상. 그러니까는 저기 베란다, 따뜻한 남향 베란다에서는 될 수도 있겠네요. 이제 오 도 이상이라고 했는데, 하지만은 저는 이 오렌지 자스민 저도 키우고 있는데 그냥 아예 거실에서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야지 안전해요. 이게 또 괜히 또 베란다 못 믿겠더라고요. 저는. 물론 베란다도 없지만. <laughs> 크로톤입니다. 크로톤 요렇게. 이건 별 크로톤인가? 아, 크로톤도 이름이 많아가지고 뭐 관엽도 무지하게 이름이 많죠. 이만 천육백 원입니다. 크로톤 엄지손가락만한 목대를 지녔고요. 오, 요거 애기 사과다. 애기 사과. 물론 이게 이제 저기 정원에 심어 놓으시면은 노지 월동이 가능하죠. 하지만은 요거는 분재예요. 분재인데 여기 아깝게 뭐 노, 저기 정원에 심으실 일 없고 분재 화분에 심으셔서 베란다에 데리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만 칠천 원이네요. 사과가 익어가고 있어요. 아, 우리 집에도 사과가 조금씩 익어가고 있던데. 그리고 이 에르베 플라워에 오시면 이제 들어오시는 문 쪽에서 좌측 끝으로 보시면 이렇게 할인 코너가 있죠. 제가 여기를 계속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웃님들 오셔서 이쪽으로 와 보시면은 여기 진짜 원하시는 꽃들 저렴한 가격, 보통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짜리도 있죠. 그렇게 저렴하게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오시면 꼭 둘러보세요. 뭐 그렇다고 상태가 안 좋은 아이들이 아닙니다. 상태도 다 좋아요. 그런데 이제 이게 어, 새로 들어오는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 자리 빼기 이제 그런 저기도 있고 하니까는 요 아이들을 요렇게 세일을 하시는 거예요. 자, 이런 아이들 뭐 익소라 같은 이런 애들 다 오십 퍼센트 세일합니다. 여기 또 베고니아 종류들도 많고요. 시서스, 이것도 볼수록 얘는 내가 키우는 시서스하고 달라가지고 <laughs> 어쨌든 오십 퍼센트씩 세일하는 아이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이거 녹보수 이렇게 왕따시만한 대품도 이것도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 저기 겹페추니아가 한동안 또 안 나왔었잖아요. 그리고 요즘에 또 저기 막 뭐 밀레니엄 벨, 슈퍼벨 이래가지고 나오는데 그건 혹꽃이죠. 이 겹페추니아, 이거 겹꽃입니다. 야, 이런 애들 또 나왔어요. 이게 무지하게 이쁘죠. 얘네들이 계속 줄기차게 쭉 나오지는 않더라고요. 나왔다가 좀 쉬었다가 또 나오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요게 이제 사피니어 종류입니다. 이것도 이제 페, 페추니아도 사피니어의 원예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은 저기 노지 월동이 불가능합니다. 씨앗으로 다 발아돼서 나오는 아이고요. 그렇게 번식을 하고요. 지금 데려가시면은 베란다에 걸어 놓으시고, 아직은 이제 가을빛이 좋으니까는 이제 반그늘 요런 데 두시고요. 아니면 베란다 햇빛 좋은 곳에 두시면 여기 아주 꽃몽을 무지하게 많이 남아 있으니까 꽃을 많이 보실 수가 있네요. 자, 행잉분입니다. 요거는 가격이 만 이천육백 원입니다. 이거 십팔 센티미터 풀분 여기에 아예 행잉분으로 걸려 있어요. 그리고 장미도 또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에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장미가 이제 십 도 이상 월동 가능이래요. 그런데 저희가 보통 알기로는 이 장미가 노지 월동이 다 잘 되는 아이입니다. 자, 보시면 품종별 편차가 있대요. 당연하죠. 그러니까 이게, 어, 월동이 안 되는 아이들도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저는 이 미니 장미를 요런 아이들 데려다가 꽃 보고 그냥, 어, 밖에다 화분에다가 심어, 그것도 화단도 아니고 화분에 심어서 저는 다 월동을 시켰습니다. 이 장미들이 웬만하면은 다 월동이 가능한 아이들이에요. 자, 이건 구천구백 원씩입니다. 아우, 색상 너무 예쁘다. 이건 분홍색, 내가 좋아하는 노란색도 있고. 장미는 언제 봐도 사랑입니다. 가격도 저렴해요. 구천구백 원. 그리고 또 이쪽에도 이제 그 국화들 좀 큰 사이즈들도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어, 요거 십오 센티미터는 육천삼백 원씩이네요. 그리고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들은 뭐 이천이백 원, 또 이천사백 원 요렇게 합니다. 자, 화려한 호접란 꽃들 보시면서 이제 오늘 에르베 플라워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꽃을 요렇게 피웠죠. 만천홍, 음, 육천삼백 원. 만천홍은 저도 잘 압니다. <laughs> 자, 요런 색상이 대표적인 색상이죠. 만천홍에. 그리고 이렇게 하얀색 잎에 보라색으로. <laughs> 자, 요런 아이들 육천삼백 원 굉장히 저렴하네요. 음, 난꽃들이 굉장히 오래 갑니다. 꽃이 한번 만개하면 한 이, 삼 개월은 가는 것 같아요. 한 삼 개월 정도. 자, 에르베 플라워의 영상 이웃님들께 올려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이웃님들 감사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이웃님들 안녕히 계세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